이슬비묵상 2022년 12월 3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세상의 악, 인간의 한계라는 말씀으로 전도서 3장 16절에서 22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전도자는 세상에 악이 만연한 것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심판하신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어서 그는 다시 죽음의 문제를 놓고 씨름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정하신 때에 의인과 악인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십니다. 우리는 역사를 통해 불의한 통치자들의 결말이 어떠한지, 악한 행위의 결론이 무엇인지를 이미 경험했습니다. 지금도 우리 사회 곳곳에 악이 있지만 공의의 하나님이 단 하나의 악도 간과하지 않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죽음은 사람의 존재와 운명이 짐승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시험입니다. 죽음 앞에서 인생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히 찾는 사람을 죽을 운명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육체의 본능을 따라 살지 말고 본래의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으십시오. 그러면 우리 삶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영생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제 삶을 소중히 여기고 보람 있는 일상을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